와, 너무 많은데? 전국의 뚝배기야!
깡.
기으.
Good good.
뭐야, 뭐야!
야, 너네 몇 명인데 또 부르냐 진짜.
쟤 제일 먼저 죽여야 된다, 쟤.
날리는 챗들 속에서.
미우.
아! 아야!
<laughs>
아야!
<laughs> 아니, 빗나갔는데 왜 아야예요?
아야!
엄살쟁이라 그래. 와!
빠빠.
지원군 부르지 마.
Good.
<laughs> 와.
저 뭐지?
우와! 와, 기절 기절 기절.
넌 안 되겠다.
류천은 버텨냈어요.
뭐하는 짓이야! 뿌!
<laughs>
돌려줘 내 동료들! 뿌!
나이스.
오.
피도 하얀색이야.
우와.
저리 가!
와, 와.
와.
<laughs> 하나 둘 셋 넷.
괴물이다, 괴물. 또또또똥.
오이!
Good.
전국의 뚝배기야!
깽.
Good.
흔들리는 챗들 속에서.
오, good.
왜? 요거 터트리면 얘 그냥 죽는 거 아니야? 다음에?
야!
Wow.
오. 한번 써보겠습니다. 빵야!
오거 죽어라.
오!
붕. 우후.
섀도하트도 앞으로 조금씩 나갑니다.
받아라 국밥탄.
<laughs> 뿅뿅뿅. 두두두두.
미우. 휴. 전국의 뚝배기야!
낑. 지원군 부르는 놈 또 있다 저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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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치사하게 풀숲에 숨어있는 거 봐. 저 날개 달고.
카이카이.
Good.
어.
<gasps>
괜찮아. 어차피 싸울 놈들이었어.
이동, 이동. 널 먼저 죽이겠다. 너에겐 빠방도 아깝다.
<laughs>
빵.
음.
빵.
음. Good.
Good. 아, 감자 돌릴게.
깽.
카이카이. 안 돼! 그만 요청해! 알랄랄랄랄랄랄랄라!
뿅.
<laughs>
뿅. 뿅. <laughs>
영원히 함께하는 거야!
기스양키 혐오하지 않기로 했지.
<laughs>
깜빡했다. 후.
나이스.
활을 쏘겠습니다. 받아라 최종병기 활.
오. <laughs>
이것이 상점에서 산 화약 활이다. 블랙홀.
오.
와.
오, 쩌는데. 받아라. 채.
Good.
Good.
쭈꾸미 볶음 해버려.
이동합니다. 헬로 키티 던종류.
헐.
어, 또 있다 여기.
안 돼!
뭐야?
휴. 빵빵.
Wow.
오, 뭐야, 그냥 죽었잖아. 감자 돌릴게야!
깽.
기절 nice!
와. Hello?
아우, no!
우와.
<gasps>
우와.
오, wow!
Wow.
블랙홀.
우. 와, 세다 세.
와, 진짜 세다.
역시 우리의 새로운 황제야.
<laughs>
게일 질 shield 쓸 때까지 힘숨찐.
<laughs> 어.
전쟁의 뷰티풀.
Wow.
Wow!
디디디디디디. 어우, 과한 기술인데요 이거. 뿅. 뿅. 뿅.
아야 아야 아야.
<laughs>
빵!
Good.
죽어!
땡. <laughs> 아.
뻥. 다음은 너다. 아!
Wow. 와, 노룩 살상광선 뭐야? 아, 마비.
오, oh no!
Oh my god.
황제님! 황제님!
<laughs>
날 봐!
아, 눈 그렇게 큰데 왜 못 봐.
날 봐주세요, 제발.
Nice. 너는 몸이 뚝배기밖에 없어서 이거 잘 맞겠다.
아, 뚝백!
땅. 와. <laughs>
연속 공격, 찹, 찹!
짝, 짝. 지금 뉴 황제를 지키기 위해 총동원령이 떨어졌어 지금.
우리를 위해 일리시드가 된 기스양키야. 눈알 파괴단 담은.
빡!
뿅. Good.
죽어!
땡.
얼찍 P1 하이찍.
<laughs>
기저찍.
<laughs>
아, 냉동 고블린.
아, 폭주야!
톡. 아, 이거 어둠 속에 있으면 못 쏠 수도 있는데?
응.
그럴 때 이제 쏠 수 있는 방법 저 아는데.
뭔데요?
그 심한이라 해가지고 눈 감고 쏘는 거거든요.
심한 소리 하기 전에 그만하세요.
아.
입국다.
<laughs>
전국에 돌릴게!
땅. 일리시드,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구나.
오, 많은 걸 할 수 있구나. 와!
오. <laughs> 모든 스킬을 마력탄으로. 오호.
후!
아, 회복기로 튀어, 회복기로 튀어. 오.
오호! 아, 여기 바로 앞이 엘더브레인이야.
우리 최강의 오르페우스가 있어요.
문을 열어라. 우리가 왔다. 엘더브레인.
어? 뇌세포 줄기?
와.
아.
위로 올라오래요.
옥상으로 올라와?
어.
지능 포식자가 있네. 활동. 오!
깜놀.
황제냐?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여기서 시작한다고 전에?
자, 보이시죠? 저 동그라미.
네.
네.
저기에 폭격이 떨어지는 거예요. 한 턴 한 턴 폭격을 조심해서 얘네를 잡아가면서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끝내.
깽. 뿅.
달려 달려.
달려라 케일. 뉴 황제시여, 옥체를 보존하소서.
<laughs> 우와, 폭탄 쏜다!
뻥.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돈.
뻥. 자, 다시 장판이 생기고 슉.
오. 아이카이. 빵빵!
뻥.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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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어?
맞았다고?
<laughs>
왜?
얼제가? 이게 맞네?
오.
죽어!
뻥. 슈.
빵. 빵!
뻥. 네?
에?
네?
대공격
오.
왜요?
볶음이네, 볶음.
받아라.
폭탄 화살이다. <laughs>
정병기활.
와.
배터리. 뽕. 키키키키키키키키.
저 함선이랑 싸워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오, 백.
<laughs> 와우, 개꿀.
배터리.
날리는 제
오.
레용.
뿅.
Good.
휴.
이제 오시면 됩니다, 황제님. 들어갈 준비해, 여러분.
문 열어. 안개 걸음도 없어. 거리도 안 돼. 돌아가.
<laughs> 게일은 여기까지인가. <laughs>
뿅뿅뿅뿅뿅뿅뿅.
빠방 빠방 빠방.
디바야.
왜?
디바 맞았어?
디바 날라갔어.
날아갔다고?
아.
낙사했어, 낙사.
디바야. 오! 마인드 플레이어 지원군. 이제 진짜 안으로 들어가야 돼. 어, 회복기 있어, 회복기 있어. 괜찮아.
게일 어떡하냐? 잠시만. <laughs>
와.
장난이다.
류천이 아는 사람. 류천이 아는 사람. 아, 사람이 아니지. 류천이 아는 드래곤.
<laughs> 어, 뽀개줬어.
하나.
와.
아니 근데 너가 오라 그랬잖아. <laughs>
올라오라며.
으아. 으아. 어?
자꾸 날 꼬시는데?
그러게.